정선장입니다. 오늘 잠깐만, 28일 12시 11분이죠. 오늘 달이 많아요. 이거 보시면 달이 많은데 84m권입니다. 아, 요새 100m권에 고기가 안 돼서 조금 얕은 곳에 와 있어요. 아, 오늘 무전기 상당히 시끄럽죠. <laughs> 선장실에 있어도 조용한 게 아닙니다. 이거 보시면 오늘 싸움하고 난리 났습니다. <laughs> 싸움하고 난리 났습니다. 지금 일단 밖에 한번 눌러보죠. 막 잘 올라오고 있어요. 아, 이제 막 좀 전부터 물기 시작했는데, 와, 용가리 나왔어요. 용가리. 와, 엄청난 녀석이 나왔어요. 용가리. 와, 간만에 나왔네요. 용가리. 와, 어마어마한 용가리가 나왔어요. 이마, 아, 앞자리에도, 어이구, 날씨가 막 쩡쩡합니다. 앞자리도 고기 엄청나게 물어 제끼고 있어요 지금. 아, 이거 하시오. 자차갑니다. 자차가. 좀 전에 이제 문지 한 시간 반, 한 시간 조금 더 지났어요. 고기 물기 시작한 지가. 아, 잘 버텼어요. 잘 버티고. 조금 전부터 많이 물기 시작했어요. 조금 전부터. 이제 잘 물죠? 아, 아까 안 물 때 존나 지루했죠. <laughs> 뻗타니까 뭅니다. 뻗타니까. 오늘 바다에서 한 20m, 25m 정도 뛰어서 하고 있어요. 아, 날씨가 굉장히 안 좋아요. 날씨가 꿀렁꿀렁합니다. 꿀렁꿀렁해. 뒤에도 이제 잘 올라오고 있죠. 그래도 오늘 풀 대여 하신 분도 괜찮게 잡고 있어요. 보시면 이제 막 물기 시작했어요. 막 저기도 소쿠리에도 여기도 이제 막 당기기 시작해요. 아, 고기 막 잡히기 시작했어요. 부지런히 낚아야 돼. 많이 물 때 빨리, 많이 물 때 빨리 잡아야 돼요. 많이 물 때 빨리 잡아야 돼. 손을 안 보이고 놀려야지. 또 새벽 때야 또 많이 물어요. 잘 잡히고만은 지금 앞에 용가리도 나왔는데, 용가리도. 오, 여기도 잘 올라오고 있어요. 아, 뭐하고 있어요? 빨리 부지런히 안 하고. 릴 수심이 40m입니다. 릴 수심 40m.
올려볼까요?
아, 올려봐요. 올려봐.
아니.
왜?
안 버렸어.
왜? 아, 몇 마리 안 물리는데. 릴 감기는 거 보니까 몇 마리 안 달리는데. 야, 릴 감기는 거 보니까 한 두 마리 달리는데. 한두 마리 달리는데. 좀 이따 올게요. <laughs> 안 찍어주지. 안 찍어주지.
세 마리 올려놔.
아, 잘 잡히고 있습니다. 와, 다시 한 번 더. 오, 여기도 보시면, 오, 잘 먹었어요. 용가리. 용가리 멋지게 한 방 했네요.
펜스마크를 벗어나서 저기.
멋진 용가리 한 마리 나왔어요. 멋진 용가리. 둘러보시면 이제 막 좀 전부터 물기 시작해서 이제 막 좀 전부터 물기 시작했어요. 한 1시간 반 정도 됐는데 아, 잘 올라오고 있어요. 올린 사람이 없네. 아, 올린 사람이 있어요. 한번 볼 낀데 올리시는 분들이 없네요 지금. 낚싯대 벅벅벅 하기 시작했어요. 내려오면 벅벅벅, 내려오면 바로 벅벅벅 하네요. 물 때 빨리 많이 잡아야 돼. 손이 안 보이고로 놀리갖고 손이 안 보이고로 착착착 해갖고 많이 잡아야 돼. 아, 용가리 한번 들어봐요. 아, 오늘 용가리 주인 나옵니다. 용가리 주인. 용가리 주인 나오셨어요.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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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로. 와, 멋지면 멋져. 와, 엄청난 용가리입니다. 한 7지, 와, 6지, 7지 1이 되겠는데요. 다음 보시면 돼요. 영 동영상입니다. 아, 이게 올라오죠, 고기. 고기 잘 올라오고 있습니다. 아, 조끼 안에 입으셨어요. 자, 잘 올라옵니다. 날씨가 와 상당히 안 좋네. 이제 많이 발라졌어요. 오, 쿡쿡쿡 한다. 낚싯대 막 벅벅벅벅 이러하네요 다. 낚싯대들이 벅벅벅 해요 다. 오오오오, 낚싯대들이 춤을 춥니다. 춤을 춰 전부 다. 오, 뭐 낚싯대들이 뭐 가만히 있질 못하시네. <laughs> 내가 고기 무니까 가만히 있질 다들 못하시네. 아, 잘 물어. 여기도 뭐 아마 여기도 와 아마 <laughs> 릴 안 가보셔도 되는데 가만히 놔둬도 잘 무는데. 아, 저기 아까 몇 마리 올리신지 한번 보러 갈게요. 오이, 낚싯대 벅벅벅 하네요. 낚싯대. 오이, 뭐 고기가 날라댕기네. 고기가 날라댕기. 아, 고기가 날라댕기. 오이, 조끼 입으셨어요. 조끼 와 있어요. 오이, 내 말인데. 아이, 찍어긴데 그랬네. 아하이, 찍어긴데 그랬네. 네 마리 잡았었네. 아하이, 한번 찍어긴데 그랬네. 아, 릴 감기는 거에 딱 두 마리였는데. 네 마리였네, 네 마리. 아, 거의 여기는 더 많이 띄우잖아요. 30m 이라네요. 아, 보시면, 자, 85m 거의 진입하네요. 85m. 조금씩 가면서 깊어지는 수심을 타고 있어요. 깊어지는 수심을. 아, 저기 또 올리는데 저 안 보러 가죠. 아, 찍어 끼인데 그랬네, 내 마리 뭐. 용가리 빨리 한 마리 잡아봐요, 용가리.
아, 도저히 잡기가.
아, 용가리. 와, 저 멋진 거 한 마리 올라왔는데.
응, 아까 내가 봤어. 아, 크다, 그거.
인자 잘 무네, 고기.
천천히 가면 천천히 릴 그리 세게 가면 됩니까? 천천히 가봐야지. 어이, 전수. 와, 꼬리가 다 튀는. 다시 봐도 멋진 용가리. 양쪽에 아까 하도 안 올리더니 돌아다니던데 이제 양쪽에서 올리시네. 이제 거기 달려 올라옵니다. 여기도 또 올라오죠. 계속 올라옵니다. 어이, 세 마리째. 여기도 뭐, 계속 총총 달리네. 총총 달리기 시작했어요. 총총, 이거 또 삼지가 바로 아가야네요. 옆에 가니까. 삼지가 아가야라. 아이고, 줄이 다 꼬여 계셨네. 와, 막 여기저기 봐봐. 낚싯대 가면 북북북북 이랍니다. 북북북 이래. 와, 엄청나게 물고 있어요. 아이고, 아이고, 날씨야. 거의 세 마리로 끝났네요. 여기도 어이, 여기 네 마리째네요. 여기 네 마리째. 뭐 다시 봐도 괴물. 삼지가 옆에 있으면 아가야입니다. 아가야 바로. 아, 자, 올라옵시나. 아, 저 뒤에 또 올리시네요. 반대편. 뭐 위에 방울부터 창창 물고 있어요. 위에 방울. 오, 뭐 잘 물고 있어요. 자, 여기도 올라오죠.
어이구, 씨알 참하네. 잘 무니까 재밌죠? 안 물 땐 재미없고. <laughs> 때 되면 딱 문다고 안 하던가, 때 되면. 선장실에 앉아있는 나도 옮기고 싶어 죽을 것 같다.
뭐야?
아니, 무는 거 뻔히 아는데, 기다리면 무는 거 뻔히 아는데, 아무 지금 당장 안 무면 깜깜해 미친다니까, 나도.
당장은 무니까네.
당장 안 무니까 손님들이 하다가 요새 패턴이 욱 좀 물었다가 좀 안 물었다가 좀 물었다 안 물었다가 이러다 한 마리 두 마리 한 마리 두 마리 이러다가 새벽에 바바박 물어 잡힌다니까. 그래도 오늘은 좀 일찍 물어. 11시부터 살살 물더만. 어이구요, 좀 잘 올라오네. 내가 이동을 안 하고 가만히 처박혀 있으면 뭔가 이유가 있는 겁니다.
그것도 선장님이 잘하니까네.
예.
그런 거죠. 우리가 백날 천날 뭐 밑에서 따라가야지. 선장님한테 우리가 이래저래 말하면 안 돼.
딱 때가 되면 문다 아닙니까? 때가 되면 잘 물고만은. 이 지금부터 이제 부지런히 하면 콜라 채웁니다. 어이, 다 올라왔고 이제 여기저기서 이제 두 벌 채비 준비하네요. 자, 나중에 쿨러 모은 영상으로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어이, 여기저기 막 또 계속 올라옵니다 지금. 고기 막 벅벅 올라오고 있어요. 자, 일부 영상은 여기서 하고 나중에 쿨러를 모아서 조금 이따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정선장입니다. 지금 6시 29분이에요. 철수 조항사진 한번 보러 가죠. 와, 엄청나게 잡았습니다. 엄청나게. 와, 11시부터 물었는데 어마어마하게 잡았습니다. 어마어마하게. 아, 어마어마하게 잡았습니다. 오늘의 영상입니다.